한국의 5대 일간지 중 한 곳의 논설위원에게 어느 날 갑자기 우편물 하나가 배달됐습니다. 보낸 이는 중국 대사관의 어떤 아무개였는데요. 그 봉투에는 부부 항공권과 고급 호텔 숙식 쿠폰이 있었습니다. 논설위원은 그대로 반송해버렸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어떻게 알았는지 전화로 언제든지 마음이 바뀌면 연락해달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순간 소름이 돋는 느낌이었지만 더 놀라운 것은 주변 아는 언론인들도 한 번쯤 이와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후 그 논설위원은 중출장 길에서 이전과는 다르게 비자 발급 시 없던 별도의 인터뷰 절차를 거쳐야 했고 중국 대사관을 방문하니 꼬치꼬치 목적과 목적지 등을 묻고 타 지역 이동에 대한 제지까지 받게 됐다고 합니다. 또 다른 언론사의 지인은 협박까지 받은 이야기가 들립니다. 중국을 비판하는 기사를 게재하자마자 바로 연락이 온 것인데요. 지인이 일하는 언론사는 창간된 지 얼마 되지도 않는 아주 작은 언론사인데도 어떻게 모니터링을 했는지 꺼림칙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중국의 감시는 몇 년 전 우파 성향 매체의 한 기자가 사드 배치에 대한 중국의 압박에 대해서 제국주의적 생태를 기사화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대사관 측은 연락이 와서는 기자 양반, 중국에 관광 한번 안 올 겁니까? 너무 심한 건 아니요. 라며 협박성 항의를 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소위 이 같은 중국 측의 한국 언론에 대한 공작은 이미 몇 년 전부터 노골화되며 영화 속 스파이 공작보다 더 은밀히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중국의 스파이 공작 활동에 대해서 안보 관련 군사 전문기자 고성영님의 전문 내용을 통해서 간략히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1962년 숀 코네리가 영국 제임스 본드로 등장하는 007 영화에서 흔히 스파이는 테러리스트나 과격분자 혹은 국제범죄 조직을 지칭했습니다. 그러나 현실 세계에서는 스파이 행위라는 것을 인식할 수 없을 정도로 부지불식간에 알게 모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통 상대방의 정보를 빼오는 것을 연상하지만 현재는 정보를 빼오는 것은 공작 행위의 일부일 뿐 현재는 정보를 왜곡하거나 영향력을 확대하는 쪽으로 그 개념이 더 넓어졌습니다. 이른바 이것은 샤프파워라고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이 용어는 2017년 미국의 민주주의를 위한 국립기금이라는 보고서에서 샤프파워, 떠오르는 독재국가의 영향력에서 처음 등장했는데요. 이것은 회유와 협박은 물론 교묘한 여론 조작 등을 통해서 비밀스럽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군사력과 경제력으로 상대방에게 영향력을 과시하는 방법을 하드파워, 문화, 즉 교육과 학문, 예술, 과학, 기술 등 이런 분야를 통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소프트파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프트파워가 상대를 설득해서 자발적으로 따르도록 하는 것이라면 샤프파워는 막대한 음성 자금이나 경제적인 영향력, 유인, 매수, 강압 등 탈법적 수법까지 동원해서 상대로 하여금 강제로 따르도록 하는 힘이라고 정의되고 있습니다. 즉, 현재 중국은 한국에 대해서 일종의 깊숙한 침투력의 영향력을 극대화하는 샤프파워를 구사하고 있다라고 해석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중국의 공작적인 영향력을 생각한다면 현재 한국의 언론과 정치권에 행해지는 중국의 정보 공작을 이해하기 쉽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분화된 정보 공작의 유형들을 정리하면 case officer는 전문적인 교육을 받은 일종의 정보기관원으로 정보원을 관리하는 기관원을 말합니다. 각국 대사관 소속 무관이나 외교관은 일종의 허가받은 스파이로 불리기도 하는 것이고, 에이전트는 case officer인 정보기관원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정보원으로 철저히 case officer의 지시에 따라 행동합니다. 이따금씩 미국에서 간첩 혐의로 체포될 경우 대부분 이 에이전트일 가능성이 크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Agent of Influence는 중국 샤프파워의 핵심 분야입니다. 정보를 빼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영향력으로 공작하는 것으로 여기에는 주로 언론인이나 대학 교수 등 오피니언 리더가 포섭의 대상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듯 중국의 영향력 공작의 궁극적인 지향점은 모두 시진핑의 중국몽 실현에 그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진핑은 중국몽을 통해서 두 가지 큰 100년 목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공산당 창당 100주년인 2021년 적절하게 번영하는 사회를 이루는 것이고, 또 하나는 중화인민공화국 건국 100주년이 되는 2049년까지 완전히 발전된 국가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달성하는 2050년 중국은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아시아 패권을 비로소 향유할 수 있다고 그 목표를 두고 있다는 것이죠. 중국의 차이나 라디오 인터내셔널 CRI는 세계 곳곳에 현지 언론의 지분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14개국 33개 현지 방송국의 소유권을 갖고 있는데요. 이들 현지 회사들은 다시 현지 방송사들을 구입하거나 지분 매입 또는 방송 시간을 임차하는 이른바 임차 선박 전략을 사용하면서 중국에 대한 부정적인 비판적 기사들을 배제하고 중국을 긍정적으로 보는 내용을 영어나 중국어 또는 현지어로 방송하게끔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 온라인 B2B 거래업체인 중국의 알리바바는 2015년 홍콩의 유력 영자지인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를 2,600만 달러에 사들였습니다. 중국의 완다 미디어 회사는 2016년 미국의 레전더리 엔터테인먼트를 포함한 영화 제작소와 극장 체인을 구입했습니다.
미국의 영화사들은 우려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막대한 투자와 중국 영화시장 진입을 위해서 활발한 마케팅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2018년부터 중국은 영화와 뉴스 미디어, 출판에 관한 직접 관할권을 가진 국가신문, 출판광전 총국을 자국 내 중앙선전부 지도하에 통합시켰습니다. 이것은 해외 방송에 대한 영향력과 영화, 출판, 해외 방송에 대한 통제를 공고히 해서 시진핑 독재 기반을 확립하기 위한 조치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근래 중국 영향력 공작이 한국에 더 강하게 작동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현재 운동권의 반미 정서가 친중 정서로 연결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최근 중국이 26일째 코로나 확진자 제로라는 기사가 한국 언론에 떴습니다. 한국 정부는 우한 코로나 초기 중국인 입국 금지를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가운데 중국 무역 의존도가 절대적으로 높은 한국의 상황 때문이었을까요? 한국 정부는 국민청원 50만 명임에도 불구하고 중국인 입국을 결국 막지 않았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중국인 혐오에 대해서 어떤 교수는 SNS에 우리 국민들이 폐쇄적인 민족주의 성향이 있다라면서 국민들의 불안을 매도하는가 하면 어떤 정치인들은 한일 갈등 당시 반일 선동과는 판이하게 다르다면서 중국은 친구, 중국 혐오 안 돼 등의 발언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유은혜 사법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전국 17개 시도지사와 영상회의로 중국 유학생도 모두 우리 학생이며 혐오 말아야 한다라고 걱정하기도 했죠. 올해 3월 당시 한국 학생들이 우려했던 것은 중국 유학생들 중 일정 기간 자가격리도 지키지 않고 정부 방침을 따르지 않아서 그랬던 것인데도 말이죠. 2018년 통계청에 따르면 한국인으로 귀화하는 외국인 17만 6천여 명 중에서 중국인은 무려 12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체류 외국인 230만 명 교육에도 중국인의 영향력이 미치고 있는데요. 중국인 다문화 가정이 증가하자 서울 남서부 지역 중에서는 학교를 자율학교로 지정해서 중국어를 정규 과목으로 편성하겠다고 밝히는가 하면 현재 국내 대학의 중국 유학생 수는 7만 명이 넘고 있습니다. 한국은 10년도 넘게 인구 절벽으로 학생 수 자체가 줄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유학생은 대학 수입에 영향을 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들리는 바로는 중국인 유학생 중에는 중국 공산당원으로 활동하면서 정보 수집과 공작을 한다는 것도 이미 사실로 드러난 상황입니다. 일본의 침략 야욕과 식민지 구력 이전부터 중국은 훨씬 많은 침략과 누락질을 일삼았고 조선시대까지도 정부는 중국에 조공을 바쳤습니다. 70년 전 한국전쟁 때는 우리 민간 군인들과 유엔 연합군의 활약으로 나라를 되찾는가 싶었지만 중공군의 인해 전술로 인해서 결국 현재 반쪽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한국이 어떠한 상황인지 중국과 일본, 러시아, 미국 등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정치인들과 지식인, 국민들은 보다 예의주시해야 할 때인 듯 싶습니다.